매끄럽고 탄탄한 피부를 위한 total solution body solution 에로이나 바디샷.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쇼호스트 테일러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친구는요, 바로 제가 다이어트 바디샷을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방금 전까지 운동을 하고 왔는데요. 운동 가기 전에 이 바디샷을 복부에다가 바르고 왔는데요. 제가 바르고 나서 운동을 했던 그 느낌을 한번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 에로이나 바디샷이 셀룰라이트부터 붓기와 보습 그리고 탄력까지 잡아준다고 해서 제가 이 친구를 한번 사용해 보았는데요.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받았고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했다고 합니다. 무려 피부 자극도가 0.00이라고 합니다. 탄력 유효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요. 그래서 탄탄하고 매끄러운 피부를 가꿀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자연유래 식물 성분을 함유하고 있다 보니까 거칠어진 body를 부드럽게 관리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자, 이 친구를 어디에다 바르냐면요. 첫 번째로 복부나 그리고 러브핸들 있죠. 러브핸들이나 허벅지, 팔뚝과 같은 고민인 부위에 있잖아요. 그런 부위에 도포해 주셔서 마사지를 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운동하기 전에는 복부에 발라봤는데 여러분들이 고민이신 부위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부위에다가 이렇게 적당량을 발라서 도포해 주시면 향이 페퍼민트 오일이 들어가서 그런지 피부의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다운시켜주고요. 피부를 맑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향이 페퍼민트 오일이 들어가서 그런지 사람을 되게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 있죠. 그리고 발랐을 때 이 촉감 자체가 굉장히 촉촉하고요. 이 흡수력이 정말 좋아요. 제가 한 3번만 문질렀는데도 이렇게 금방 흡수가 되는 게 보이시죠? 침투력도 상당해서 한 두세 번만 문질렀을 경우에 보이죠? 이렇게 윤기가 나면서 금방 흡수가 된다는 점. 자, 그래서 이 친구를 운동하기 전에 사용하시면 여러분들께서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친구를 요즘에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목과 이 어깨 관절 부위에다가 발라줄까 합니다. 그래서 제 목에다가 한번 일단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면 여기 결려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요새 어때요? 현대인들이 바쁘다 바쁘다 현대사회 알쏭달쏭 스마트한 세상이잖아요. 요새 얼마나 정신없어요. 정신없고 또 바쁘신 직장인들은 하나에 몰두하다 보면 어깨 결림 현상이 정말 심하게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전 특히 이 오른쪽 이 어깨 뭉치가 얼마나 뭉치는지, 자, 그 부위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었을 경우에 향도 정말 좋고요. 흡수가 금방 되니까 정말 사용하기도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를 계속해서 바르고 나서 롤링했을 때, 이 롤링했을 때 이 촉촉한 수분감과 또 진짜 이 강력한 이 쿨링감은 와, 진짜 이 친구 사용하면 다른 친구 사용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만큼 효과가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저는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에로이나 다이어트크림 바디샷이 저한테는 확실히 일단 잘 맞는 것 같고요. 일단 현대인들, 내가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그리고 또 어깨 뭉침과 또 관절, 스트레스가 많으신 분들께는 제가 강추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자, 오늘 한번 에로이나 다이어트크림 바디샷 한번 만나봤는데요. 자, 내가 멀티 바디크림을 찾고 있다, 그러면서 이 친구로 셀프로 케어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디샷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